그러면 그렇게 몰아서 한 날 확 잠을 자는 것도 이게 부족한 수면을 보충을 해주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가요?
네, 일단 도움은 되는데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고문 중에 제일 심한 고문이 잠 못 자게 하는 게 고문이죠.
그렇죠. 예.
우린 잘 수 있는데도 못 자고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본인의 문제점을 일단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, 그다음에 이 그 잠을 보충하는 것도 원칙이 있는 이유가 우리가 잠은 한 다섯, 여섯 시간을 쭉 자는 것 같지만 실제 주기를 보면 구십 분짜리를 몇 번 자느냐로 되어 있어요. 한 시간 반, 두 번 자면 세 시간, 세 번 자면 네 시간 반, 네 번 자면 여섯 시간, 다섯 번 자면 일곱 시 반.
네.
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이 한 주기씩을 자꾸 탈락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왕년에 여섯 시간 자야 됐던 사람이 요즘은 네 시간 반 자도 괜찮더라.
아.
하지만 같은 패턴을 반복한 거기 때문에 꼭 절대량이 줄었다고 해서 그걸 불면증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
음.
예, 두 번째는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게 보충해도 되느냐인데 원칙이 있어요. 보충을 하면 좋죠.
네.
계속 못 자다가 몰아자는 건 좋은데 원칙은 잠드는 시간을 일찍 하는 게 좋습니다.
아.
일어나는 시간을 늘리는 것보다. 그러니까 더 일찍 자서 더 길게 수면을 취하는 건 좋은데 밤에 똑같이 자서 다음날 안 일어날 생각을 보통 하잖아요. 예, 그러면 안 좋은 습관으로 다시 길들여지기 때문에 수면 시간을 더 딸, 당겨야 되겠고 일어나는 시간은 맞춰야 되겠다.
그렇죠. 아. 어.
그리고 아무리 늘려도 열 시간 이상 그렇게 이상 자는 거는 역시 아까 제가 사망률 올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길게 자도 스무 시간, 서른 시간을 잘 생각하지 말고 패턴을 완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열 시간 한도 내에서 푹 주무시는 걸 해보시는 게
네네.
저는 그.
좋습니다.